대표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SK 캠핑카 대표님이신데 오늘 또 새로운 버전이 나왔다고 해서 지금 왔는데 요 침상은 기존에 똑같은데 앞에 가전이랑 그런 게 지금 변환이 된 거죠?
예, 예, 예. 예, 예, 냉장고가 좀 변환을 했어요.
아, 네. 그러면은 요거는 전기가 지금 똑같이 들어가 있는 건가요? 아니면은
예, 전기는 인산철이 600A 들어가 있고요.
아, 600A 3kW.
인버터가 3kW가 들어가 있어요.
아, 이렇게 있고 이 옆에랑은 다 거의 원래 기존에 있던 스타일하고 거의 같고, 그러면은 제가 한번 앞에 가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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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네. 대표님, 그러면은 지금 요거는 지금 뭐 장인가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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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이건 의자로도 사용을 하시고요.
네.
이 안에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드렸어요.
아, 수납 공간이 이렇게 크게.
예, 예, 예.
아, 그리고
예, 이렇게 앉아서 의자로도 사용을 하시고, 예,
아, 네. 그리고 제가 딱 이렇게 다른 데서는 못 봤던 게 지금 대표님 내는 요게, 아, 요거 무시동 히터.
음, 예, 예. 뭐, 예, 무시동 히터, 예, 토출구에, 예,
그거에 굉장히 뜨거운데 그 부분을 이렇게 저렇게 박스로 만들어 주셔가지고 그거 하나는 정말 너무 편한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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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열기가 안 나게, 환기구를.
그리고 이렇게 바람구멍 열기 나지 말게끔. 그리고 천장에 요거는 뭘까요?
아, TV, TV. 예, 예, 예.
TV.
TV, TV, 틀어도 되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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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TV를 이렇게 중앙에서, 누워가지고 중앙으로 볼 수 있게끔.
회전도 되고 해서 외부에서, 예, 예, 예,
오, 외부에서도 볼 수 있고, 안에서도 볼 수 있고. 야. 그리고 지금 너무 아주 그냥 제가 눈이 부셔가지고, <laughs> 어떻게 저 안쪽에 아주 조명을 너무 이쁘게 해놓으셨는데, 아, 그게 완전히 하나의 또 포인트가 되니까 안이 훨씬 더, 아, 이게 멋지게 보이는데, 아, 그리고 요거 전자레인지 옆에도 수납 공간인가요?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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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. 예, 그렇죠. 전자레인지 사용하실 때 좀 편리하게 쓰시라고 이렇게
네. 아, 그렇게?
예, 여기 놓고 이렇게 열고 이렇게 예, 사용하시라고.
전자레인지? 아.
예,
그리고 또 그 옆에 보니까 무슨,
예, 이건 이제 수납 공간인데 짜투리 공간에 좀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예, 이렇게 만들어 드렸어요.
와, 활용을 또 이렇게, 아, 해주셨구나.
예,
아, 그렇게 해놓으니까 또 깔끔하게 또 이렇게 좀 지저분한 거 안으로 넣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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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여기에도 꽤 많이 들어갈 거예요. 예, 예,
그러니까요. 밑에도 또 수납 공간이고, 요렇게.
예.
그리고 지금 저는 진짜 마음에 드는 게 대표님이 요런 아주 막 전기 선 시가재 꼽는 거를, 예.
음, 음. 아, 이거 시가잭은 나중에 이 환기구에 환풍기 설치하면 쓰시라고 이쪽에, 예, 이쪽에 만들어요.
아, 그래서 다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이게 정말로 필요해요.
예, 예, 예,
뭘 내가 전기장판을 쓰고 하더라도 이런 게 부족한데, 아, 그거까지 싹 이렇게 미리 다 만들어 놓으셨구나.
음,
아, 요렇게.
예.
수납 공간도 굉장히 넓게,
수납 공간도, 예. 깊어서 많이 들어갈 수 있어요. 예.
웬만한 물건은 뭐 저기 하지 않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, 제일 중요한 거 대표님, 요렇게 해서 내가 만약에 제작을 한다, 제작을 이렇게 똑같이 해달라 하고 하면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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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제작 비용은 1200 정도 들어갈 겁니다.
1200 정도?
예. 예, 거기에 이제 에어컨을 추가하시면 그 추가하는 비용만, 예, 별도만 들어가시면 돼요.
또 에어컨 또 추가비.
예.
아, 그리고 리무진을 또 하고 싶다 하면은 그것도 추가 옵션으로.
예, 리무진 천장을 하고 싶으면 500 정도만 들으시면 리무진 천장도 가능하시고.
아, 그러니까 기본에는 1200에 나는 내가 뭐 더 이거 추가를 하면은 그 금액만 더 내시고 하시면 되는 거죠?
예. 예, 예. 예, 예.
아, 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예.